자, 구 번입니다. 먼저 루트 십팔하고 루트 이십을 바꿔야겠죠. 자, 십팔은 이, 구, 십팔, 삼, 삼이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이니까 제곱 루트는 없애서 얼마? 삼 루트 이가 될 겁니다. 자, 여기는 삼 루트 이라고 이렇게 씁시다. 자, 이십은 이 곱하기 십, 이 곱하기 오니까 자, 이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고 루트 십 제곱은 루트 없애니까 얼마? 이 루트 오가 되겠죠. 자, 얘는 이 루트 오가 되는 겁니다. 자, 식을 써보면 팔 루트 이 더하기 삼 루트 오, 자, 빼기 삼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오 빼기 루트 오가 되는 겁니다. 자, 루트 이끼리 더하면 팔에서 삼 빼니까 얼마? 오 루트 오고요. 삼에서 이 더하면 오 루트 오였는데 여기 빼기 루트 오가 있으니까 얼마? 더하기 사 루트 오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가 오가 아니라 이네요. 여기가 팔하고 삼 더하면 오 루트 이, 여기는 사 루트 오. 자, 팔하고 삼 빼니까 오, 삼에다 이 더하면 오에다가 일 빼니까 사. 그래서 A는 얼마? 오가 되고 B는 사가 되겠죠.